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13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교독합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아멘. 아멘. 성도님들, 17절 말씀 같은 경우 보면 저희가 참 부담이 되는 말씀이죠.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이게 참 우리의 악을 행하고 고난을 받는다면 우리 생각에도 당연한 거죠. 인과응보, 권선징악, 이것이 우리의 도덕과 윤리와 우리의 이성의 중요한 한 축입니다. 그래서 이성과 도덕으로 봤을 때 악을 행하는 자가 고난을 받는 거, 그건 좀 당연하고 그게 정의예요. 또 반대로 선을 행한 자가 복을 받는 것 또한 우리의 생각으로 봤을 때 그게 옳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놀부와 흥부 이야기, 신데렐라 이야기, 하여튼 백설공주 이야기, 하여튼 모든 이야기들의 주제입니다. 권선징악이죠. 선은 복받고 악은 벌받는다.
이것이 우리의 상식이고 우리의 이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이루어지는 세상을 항상 동경해요. 그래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저희는 분노하고 정의가 어그러진 것으로 알고 우리는 분노합니다. 좋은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영적인 원리에도 똑같이 적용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도덕과 윤리에서는 그것이 맞고 그것이 타당한 것이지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도 영적인 원리는 그렇게 선을 행하면 복받고 악을 행하면 벌받는 그런 단순한 구조로 영적인 구조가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요, 반대인 경우가 성경에 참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걸 깨뜨리는 거예요. 성경은 도덕책도 아니고 윤리책도 아니라는 사실을 자꾸자꾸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악을 행했는데도 오히려 우리가 생각하기에 복이라고 하는 것을 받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아브라함이죠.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서 다른 남자에게 줘버리는 정말 악이죠. 악입니다. 악한 일입니다. 두 번이나 그것도. 그런데 그럴 때마다 아브라함의 재산은 늘어나 버려요. 그리고 아무 악의가 없이 사라를 취하려고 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꾸지람을 듣고 저주를 받고 경고를 받는 일이 발생합니다. 악은 아브라함이 행했는데 벌은 다른 사람이 받아요. 또 마찬가지로 또 우리아의 반대인 경우도 많죠. 선을 행했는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저거는 저주인데 저거는 벌인데 생각하는 선을 행했는데 그런 결과를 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가인의 동생 아벨이죠. 여러분, 아벨은 평생 선만 행하고 살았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았어요. 그런데 죽임을 당했어요. 살해를 당했어요. 그것도 형에 의해서. 그것도 예배드리다가. 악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성경 이야기 내에서 적어도 아벨은 정말 선한 사람인데 그런 고난을 받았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우리아죠. 다윗의 부하 우리아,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 그가 행한 것은 정말 충성이었고 정직이었고 성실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선한 일을 행했던 우리아가 다른 사람도 아닌 다윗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을 성경이 우리에게 노출시켜요. 왜 그럴까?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선과 악은 우리의 도덕과 윤리와 전혀 다른 것임을 말씀해 주기 위해서 흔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런 질문들의 답을 해보면 신앙생활은 무엇인가, 우리 신자의 삶은 어디를 향해 가야 되는가, 거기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세 가지로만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요, 성경적 의미의 선은 하나님 앞으로 인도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18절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도덕과 윤리에서 나온 선이란 불쌍한 사람 도와주고 뭐 욕 안 하고 주어진 일에 성실하게 불평 안 하고 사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선이라고 말하는 것이 좀 결이 달라요. 성경에서 말하는 선이란 하나님과의 관계 앞으로 날마다 끌려져 가는 것, 그게 선이에요. 그래서 선이 무엇입니까? 오늘 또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는 것, 그게 선이에요. 바꿔 말하면 악은 무엇입니까? 오늘 또 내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지 않는 것, 그것이 악입니다. 여러분, 이 기준이 명확해요. 성경은 흐트러뜨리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전서 1장에서도 사실은 그렇게 얘기해. 1장 9절에 보면 고난을 받을 때 우리가 잠시 시험을 당하지 않을 수 없으나 그럼에도 기뻐한다. 영광스러운 기쁨으로 기뻐한다라고 말하면서 왜 그러느냐? 1장 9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왜 하느냐? 결국 구원받기 위해서 한다 그래요. 구원이 뭡니까? 하나님과 나의 관계의 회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왜 하느냐? 우리가 삶을 왜 살아가느냐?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살게 되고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복이라고 말하고 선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또 이 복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셔요. 내 인생의 주인이셔요. 이게 소망에 관한 이유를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나를 드러낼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미 나를 인정해 주셨는데, 하나님이 내 안에 이미 계신데 내가 뭘 자랑한단 말입니까? 뭘 자랑해서 누구에게 인정받을 필요가 있단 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의 주가 되시면 흔들릴 필요도 없고 요동할 필요도 없고 고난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소망에 관한 이유를 말해주는 것이죠. 첫 번째로요, 성경적 의미에서는 하나님 앞으로 인도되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요, 이 선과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기준은 확실하고 명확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9절에 보면 이렇게 선포되어 있어요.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여러분, 18절 19절 말씀이 참 굉장히 재미있는 표현이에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다시 죽으신 이후에 예수님이 영으로 옥에 가서 영들에게 선포하셨다 그래요. 여기서 옥은 지옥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문자 그대로 해석해 보면 예수님이 영으로 지옥에 가셔서 이렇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셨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신경에 그런 표현이 영어 원어 본문, 원어 사도신경, 영어 사도신경에도 있다니까요. He descend to hell. 하나님 예수님이 지옥으로 내려가셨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도신경에는 이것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논쟁이 됩니다. 이게 과연 무슨 말이냐? 예수님이 왜 지옥에 가셔서 복음을 전하시냐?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이 말씀을 근거로 연옥이라는 교리를 만들었어요. 연옥. 천국과 지옥 사이에 아직 결정되지 아니한 애매한 사람들이 있다. 이게 연옥 논리예요. 그래서 연옥에서 다시 한번 시간을 주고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다시 한번 천국과 지옥의 기회를 얻게 되는 것이 이 연옥 교리예요. 여기에서 면죄부 판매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이 그 말씀일까요? 예수님이 옥에 가서 이렇게 전하셨다는 말이 정말 예수님께서 문자 그대로 지옥에 가서 다시 한번 복음을 전해서 기회를 주셨다는 뜻일까요? 그렇게 해석하는 것에는 상당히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옳습니다. 18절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이것을 증거하셨다, 지옥에까지 가서 증거하셨다는 말은 이 말이에요. 그만큼 확실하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지옥에 가서도 그 복음을 선포할 만큼 다른 여지가 없어요. 다른 여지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믿는 사람을 하나님으로 인도해 내시는 그 복음은 너무 확실하다는 것이에요. 그 뜻을 얘기하기 위해서 한 것입니다. 지옥에 있는 그들을 회개시키고 구원시키기 위해서 지옥까지 간 것이 아니라요. 지옥에 있는 자들까지 확실하게 선포될 만큼, 그러니까 땅끝까지, 지옥은 모든 소식이 전해지는 마지막 땅 아닙니까? 마지막 장소 아닙니까? 마지막 개념이잖아요. 그곳까지 이 진리가 선포될 만큼 이 진리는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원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에게만 확실하게 임한다는 선포예요. 여러분, 도덕과 윤리로 구원받지 못합니다. 착하게 선하게 산다고 구원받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 나의 죄 때문에 죽으신 것 정직하게 고백하고 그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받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습니다. 이것의 확실성을 지금 지옥에까지 가서 전하셨다라고 표현한 것뿐입니다. 자, 세 번째로요. 제일 중요한 말씀인데 이 십자가의 복음에 관심을 쏟는 사람이 극히 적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한번 우리 성도님들 오늘 방송 들으시면서 같이 예배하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 20절에 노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재밌는 표현이에요. 지옥에 가서 그 복음을 선포하셨는데 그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누구냐? 노아 때 복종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심판받은 사람들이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도 문자적으로 그대로 아, 지금 지옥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노아 때 죽은 사람들인가 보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안 되는 거죠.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여러분, 노아 홍수 때 하나님이 계속해서 경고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노아를 통해서 복음을 들려주셨어요. 근데 지옥에 간 영혼들의 특징이 뭐냐? 그렇게 계속해서 선포되는 복음에 관심이 없어서 스스로 선택해서 간 곳이 지옥이에요. 그래서 지옥 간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복음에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오래 참으셨다 그래요. 오래 참으셨다. 기다리셨다 그래요. 20절의 말씀에. 노아가 120년 동안이나 이 방주를 지으면서, 여러분, 베드로후서 2장 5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노아가 110년 동안 배를 지으면서 뭐 했느냐? 의를 전파했어요. 하나님의 의를 전파했다고요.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증거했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계속해서 증거, 120년 동안이나. 근데 그걸 들으면서도 귀뚱에도 안 들었다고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왜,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 왜 사람들이 복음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까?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요, 평균 수명이 거의 1000년이었습니다. 평균 수명이 1000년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뭐 7, 80년 살아도 엄청난 인생을 사는 것 같고, 또 인생의 경험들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시면 그건 비현실적이야. 내 경험에 의하자면 그건 말이 안 돼. 이렇게 생각하고 판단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1000년 가까이 사람이 살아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심판하실 겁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우리는 심판에 서게 됩니다. 돌아오셔야 됩니다. 이렇게 선포할 때 그 복음이 얼마나 비현실적으로 느껴지겠어요. 내가 지금 600년을 살았다. 근데 하나님 안 믿어도 아무 문제 없다. 근데 무슨 심판이 있단 말이냐. 그렇게 반응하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서의 살아가는 조건이 길어지고 길어질수록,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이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메시지는 거의 비현실적으로 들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오늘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100년을 다 못 살지만 마치 1000년을 사는 것처럼 말하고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1000년을 사는 것처럼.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세상에서 잘 먹고 잘 되는 것이 하나님께 복받은 뚜렷한 증거고, 그렇지 않으면 저주받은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해서 내가 잘 살고 멋있다는 사실을 증명해내고 싶은 욕망들이 세상에서 마치 강물처럼 흐르고 있죠. 여러분, 이런 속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은 아니다. 우리 인간에게 선은 하나도 없다. 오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만이 우리를 구원한다라고 선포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복음이 얼마나 귀에 잘 들려오겠습니까? 120년 동안이나 그렇게 복음이 선포됐는데 겨우 그 복음을 듣고 그 복음 안에서 구원받은 사람은 8명이었다. 오늘 성경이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지옥에 간 사람들의 특징은 여러분, 복음을 듣지 못해서가 아니라 들어도 도무지 관심을 쏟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처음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왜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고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그 이유는 명백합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에 우리의 관심과 마음이 쏠려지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도 자꾸 우리의 관심은 십자가에서 벗어나려고 그래요. 어떻게 하면 내 문제 빨리 해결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인생의 위기를 빨리 벗어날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신앙의 관심이, 초점이 되려고 그래요. 여러분, 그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에게 선포되는 거예요. 진짜 복은 그게 아니야. 진짜 복은 문제가 해결된다고 복이 아니야. 진짜 복은 내가 너의 주인 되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로 삼고, 그게 복이에요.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은 종말의 시대를 노아의 시대로 묘사하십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때도 그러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님은 그 마지막 시대에 십자가 복음에 사람들이 무관심할 것에 대해서도 사실은 이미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13장에 보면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물어요. 주여, 구원을 받을 자가 적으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래요. 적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많은 사람이 그 길에 들어가려고 해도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이 있을 것이다. 좁은 길을 걸어가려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 좁은 길은 다른 거 아닙니다. 좁은 길은 나를 쳐서 고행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말한 믿음의 좁은 길은 나의 의를 끊임없이 부인하는 거예요. 내가 죄인의 자리에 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의롭게 된다는 그 단순한 복음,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셔야 내가 산다라고 하는 그 단순한 진리, 그것을 계속해서 붙드는 거예요. 삶의 현장에서 계속 싸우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진리를 붙들면 계속해서 내가 주인인 게 드러나요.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것 갖고 싸우는 거예요. 계속해서 고백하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주님 내 주인 되셔야 내가 산다고. 주님이 내 주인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천국 갈 수는 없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십자가의 복음에 귀를 기울이지 않아요. 이미 구원받은 것처럼, 이미 구원은 끝나버린 것처럼 생존에 몰두하고 예수님께 관심이 없어도 아무 문제 없을 것처럼 그렇게 산다는 것이죠. 그게 마지막 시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2장에는 이렇게 말씀이 끝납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여러분, 오늘 말씀 베드로전서 3장에서 베드로 사도가 초대교회 교인들에게 너희가 고난을 받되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선을 행하면서 고난을 받는 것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신해라. 그게 소망이다. 왜 그렇게 말씀했느냐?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우리가 구원받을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 붙들면서 우리 스스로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주인 되는 삶에 대해서 한번 도전해 하셨으면 좋겠어요. 기도와 신앙의 이유가 여러분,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 되게 하는 것, 그것이 되도록 좀 방향을 한번 수정해 봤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렇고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이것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문제가 많고 아픔이 많지만 그것을 삶의 첫 번째로 놓아버리는 순간 우리 신앙은 계속해서 맴돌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주인인 것으로 신앙의 목적을 두는 순간 우리의 삶의 문제는 그 원칙 앞에 굴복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선으로 풀려지게 될 거예요. 오늘 또 그런 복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을 주인 삼아 소망 삼아 증거하는, 그리고 그걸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소망에 관한 이유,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주인 되셔서 우리의 소망이 되심을 드러내는 그 일, 주님 저희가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경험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의인은 죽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셔서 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이 놀라운 복음이 내 삶 가운데 경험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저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